그런데 프레임 자체가 남자들에게 계속해서 그 강압을 어마어마하게 해왔던 시대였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서 그런 그런데 지금 시대는 여자가 역대적으로 최고의 위치를 이제 그러면서 계속해서 더 더 더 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음. 음.
그럼 지금 시대에서, 옛날도 아니고 옛날 시대는 그래도 남자들끼리만 싸우는 시대였는데 지금은 한마디로 옛날에는 이제 아빠한테만 무시당했는데 아빠랑 남자 선배, 어? 형들한테만 무시당했는데 이제는 무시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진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무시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시하는 사람이 많아졌다기보다는 남자들이 여자를 무시했잖아요.
네.
근데 그 무시를 했던, 무시를 받았던 그, 그 지위에, 그 자리에 있는 여자가
공기한 거지.
무시할 수 없는 영역까지 올라와 버리니 그들이 싫어질 수밖에.
음. 음. 그렇죠.
그렇다면 저는 여기에서 나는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인 것보다 나는 가정에서 먼저 윗세대가 아랫세대의 동성인 남자에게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지.
그쵸. 예. 예. 그, 아니, 그리고
이들에게 자존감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도 중요하고 또 이게 있거든요. 어, 여, 여성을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그걸 어디서 배우냐는 거죠.
그렇지. 집에서 배우죠.
아빠가 엄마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걸 보고 배운, 배워야 되는 건데,
응. 어, 그래서 난 여기서 또 아버지의 역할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니까 그러면 이, 지금 시대의 부모님들의, 지금 시대의 이 사람들의 부모님 세대를 생각해 보자고요.
어머니는, 그렇지.
부모님들이 어떤 대우를, 어머니가 어떤 대우를 받았냐고.
어머니가 어떤 대우를 받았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머니를 막대하는 거를 보고 자란 케이스가 대부분인데, 그런 사람들은 심적으로 여성 자체를 폄하하게 된대, 된대요.
그럼요. 음.
어. 그러, 그런데 좀 전 당신 말대로 내가 같지 않게 보는 사람들이 완전히 내 위로 막 후쭉쭉쭉 올라가니까 고깝게 보는 거지.
그 보고 자랐으니까. 음. 그러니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고 특히 뭐 여자아이나 남자아이나 이제 자식들에게 엄마의 역할은 솔직히 이 모성애를 뭐, 뭐 우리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당연히 엄마의 역할들은 너무 어머니 어머니 하면 다들 눈물 흘리는 게 왜 흘리겠냐고.
음, 맞아요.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그렇죠.
맞아요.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마더, 그러니까 엄마라는 그 단어 자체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라면서요.
마더라는 단어가 가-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단어 일 위. 압도적 일 위죠.
근데 아버지는 없다며.
없죠. 백 위 안에 없죠.
백 위 안에 없다 그랬나요?
예.
그러니까 그,
그 베개 안에 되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 개도 있어요. <laughs> 냉장고는 없더라고. 어, 그, 그 조사에서는.
네.
네.
그래서 정말 아이들에게 아버지의 역할, 그러니까 이 남자가 여자나 남자에게 해야 되는 역할들이 너무 힘들겠다. 난 그, 그것 때문에 더 안쓰러운 거야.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한, 어느 쪽이 더 고생했다. 참 그게 이쪽을 봐도 참 안쓰럽고 저쪽을 봐도 안쓰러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안쓰럽게 마찬가지야.
안쓰럽기는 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대에 와서는 한쪽은 상승세를 타고 있고 한쪽은 하락세이기 때문에 지금 시대의 남자들은 특별히 더 안쓰러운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저는 계속 안쓰러움이 있어.
예. 자, 그런데 그 안쓰러움도 있지만 그, 그 안에서 또 되게 그것 때문에 막 악해지는 막 부분들이 있죠.
음, 음, 음.
근데 역시 우리가 이런 거를 바라볼 때 그 사람 자체의 그 어떤 악해지고자 하는 악한 어떤 그런 마인, 마음 그거를 그 사람을 탓할 게 아니라 진짜 이거는 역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었던 여성들 입장과 남성들의 입장이 분명히 있는데 사회 자체가 악했던 거예요, 분명히 그거는.
맞아요. 음. 없었던 환경이, 음, 음. 그쵸.
그러면 그럴수록 더더욱이 우리가 뭐 이렇게 남혐, 여혐으로 나뉘어서 이거를 여자들의 문제, 남자들의 문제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놓고 싸우면 망하는 거고요, 그거는.
음, 음. 맞아요. 안 나눴으면 좋겠어요. 예. 네.
뭐 근데 뭐 그렇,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싸울 사람들은 싸우고 살 거예요.
음,
예. 뭐 그렇게 극단적으로 이제 뭐 극좌, 극우 이게 아니라 극남, 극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음.
뭐 그분들은 싸우겠지만 적어도 조금 더 냉정하게 생각하고 좀 더 이렇게 지혜롭게 고민하면서 그 그런 이성 간의 관계 속에서의 화합과 화목하, 화목하게 사랑하며 지내고 싶은 생각이 있는 분들이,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이라면 이 현상 자체를 저는 부부가 같이, 또 연인이 같이 공부하셔야 된다 생각해요.
음, 음, 맞아요.
예, 역사적으로 여자에 대한 그 페미니스트들이 쓴 그 이야기를 보면서 심리적으로 한쪽이 이렇게 치우쳐져 있다면 반대쪽은 그러면 누리기만 했겠냐라는 거죠.
같이, 음, 어, 그런 것도 좀 같이 보고, 음, 그렇죠.
예.
또 그 반대쪽에 있는 상황도 생각을 해보고 공부를 해야 양쪽 다 이해, 음,
이게 따지고, 따지고 보면 옛날, 옛날 같은 경우 이제 귀족 사회와 이제 노예 계층 이렇게 따져 봤을 때 당연히 노예 계층이 괴로웠죠, 훨씬.
음, 음, 그렇죠.
그런데 귀족 사회라고 그러면 정말 다 편하고 좋았겠냐라는 거죠.
음, 아니에요. 음,
정신병, 정신병 걸려가지고 아주 환장하고 그런 사람들은 그쪽이 더 많았을 거예요.
음, 다 귀족들이었대요.
이쪽은 죽는 사람이 많았고, 정, 예, 굶어 죽는 사람이 많은데, 많았는데 저쪽은 정신병자들이 훨씬 많았, 많았을 거예요.
음, 굶어 죽는, <laughs> 힘들어서 죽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진짜 그 어떤 제도적인 것에 대한 어떤 강압, 그쪽에 그 안에서 사는 것도 심적으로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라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어떤 그런 프레임, 프레임 전쟁은 그냥, 그냥 괴로운 거예요, 그냥. 그래서, 어, 왜 그런 현상이 생겼는지, 부모 세대로부터 무엇을 받았는지, 그런 환경에서 성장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 원리 자체를 파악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 부모는 왜 그랬는지, 그 부모는 왜 그랬는지 계속해서 거슬러 올라가 봐야죠.
음,
누굴 탓할 게 아니라 원인을 먼저 봐야죠. 원인을 본 다음 그걸 두 사람이 다 원인을 알게 되면 우리도 결국은 그런 걸 통해서 자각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지. 음,
항상 아, 저 사람 왜 그래? 어? 사람이 왜 저래? 했던 부분이 원인을 알게 되면서 아, 이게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하는 그게 받아들여지는 거잖아요.
음,
아, 이게 그렇게 지내면 저렇게 될 수밖에 없구나. 저는 한편 우리가 어, 화목해질 수 있었던 것은 당신은 저에게 어찌 보면 엄마가 되어주고 저는 당신에게 아빠가 되어주는 응?
음,
좋은 엄마의 역할, 좋은 아빠의 역할, 그런 것들이 연인 관계에서, 부부 관계에서 어우러질 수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받지 못한 어떤 잘못된 어떤 관점들, 예전에 보지, 어, 보지 못했던 어떤 건강한 부분들, 어, 그리고 예전에 잘못 보아왔던 잘못된 관점들, 그런 것들을 재정립을 하는 거죠.
음, 음,
우리가 잘못된 사고를 갖고 행동을 하는 것은 잘못 교육을 받은 것이고 잘못 훈련이 된 것이니 그 원리를 본 다음 지금부터라도 원래 어떤 모습이었어야 되는지를 서로에게 해주는 거죠.
음, 음,
결국 그렇게 해야 세상이 아무리 남혐 여혐으로 싸워도 어쨌든 우리가 안 싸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음, 그럼요.
예. 아니, 그, 어, 세상을 구할 수는 없어요.
음, 누가 안 싸우고.
예. 특히 우리처럼 이렇게 재미없는 방송으로는 세상을 예, 구할 수는 없어요. 어.
<laughs> 오늘도 재미없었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 진지한 방송으로는 정말 소수의 분들만 보게 될 텐데, 전 그거예요.
네.
남혐 여혐으로 분명히 앞으로도 무진장 싸울 거예요.
음,
근데 그런 풍토 속에서 우리 가정은 어떻게 지킬 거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가르칠 거냐는 거죠.
음, 음, 네.
결국 그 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러려면 원리를 제대로 보셔야 돼요.
음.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계속해서 정말 원시시대 때부터 동굴 안에서 젖을 먹이고 아이를 낳고 젖을 먹이고 했던 여자의 역할, 밖에서 사냥을 했어야 되는 남자의 역할,
음, 음,
그때부터 해가지고 계속 시대가 거슬러 올라가서 또 로마 시대 때는 또 어떤 역할이었는지 계속해서 기술이 발달하기 전까지는,
음, 음, 음. 점점 남자들이 이제 좀 이게 집안으로 들어오고 지금은 나 여자들이 좀 바깥으로 좀 나가고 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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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샥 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이게 힘 아니 힘쓰는 일에서 힘쓰는 일에서 머리 쓰는 일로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옛날에 그 힘쓰는 일, 일이었을 때는 아무래도 전체적인 피지컬은 남자 쪽이 좀 더, 아니 그렇게 태어났잖아요.
음, 남자 그 그렇죠. 음. 저 지금 지금은 막 얼마나 막 그 힘쓰는 일이 이- 아직도 있기는 하나.
인간이란 몸이. 예. 아니 원, 원시시대 때 남자가 남자가 그러면 애, 애 낳고 애 보고 여자가 나가서 맘모스 잡아야 되냐고.
그렇죠. 그지 그건 아니.
불가능하잖아 그거는.
음,
그거 자체도 원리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힘써야 되는 시대에서, 그리고 전쟁이 주로 전쟁이 주된 사회에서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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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원래 그렇게 그러면 남자들이 살아야 되는데 지금 그러면 집에 있는 당신은 어때요?
근데 이제 저요? 너무 좋죠. 예. 저는 진짜 옛날에 태어났으면은
그래서 지금 뭐 유, 유, 육아 daddy 뭐 이렇게 요리하는 아빠 뭐
네. 그러니까 시대가 많이 바뀐 거죠. 이제는
그러니까 근데 나는 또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남자들이 정말 예전에 정말 그 맘모스를 잡던 그 사냥을 해야만 하는 그런 남자들의 그런 문화에서 지금은 좀 이렇게 약간은 좀 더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럴 때 느끼는 남자들의 감정이
그, 그러니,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그렇게 얘기, 생각하면 안 된다 생각해요. 결국 그것도 남자들이라고 그렇게 아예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건데 case by case예요.
어 그러니까 어
즉 옛날 시대에는 힘을 주로 써야 되는 시대에는 한마디로 마초 중에 마초, 상마초인 그런 남자들이 그만큼 우세할 수밖에 없었죠.
음, 그런 사람들. 음, 근데 조금 더 섬세하고 좀, 음,
그런데 점점점 기술이 발달하면서 남자들 세계에서도 마초보다는, 그러니까 무인보다는 문인이 힘이 세지기 시작했죠.
음, 음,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점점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 팔다리를 잘 쓰고 몸이 우락부락하고 등치가 크고 이것과 상관없이 결국은 점점 더 머리를 잘 쓰는 사람이 우세해지면 지는 세대로 왔잖아요.
지금은. 음, 네네.
그러면서 기술이 한층 더 한층 더 발달하면서 머리만 잘 써도 되는 시대 속에서는 여성들도 전혀 문제없이 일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게.
음, 네네.
기술하고 아주 밀접한 영향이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옛날에는 상마초들이 우대받던 시대에는 그만큼 섬세하고 여성의 뇌를 갖고 있고 이제 그런 남자들은 도태됐겠죠.
그런 남자들보다는, 음,
당연히 그때는 어 그러면서 몸도 야리야리해 그런 사람들은 일찍 죽었겠죠.
힘센, 음,
어, 일찍 죽을 수밖에 없었던 시대였던 거고, 지금 그나마 시대가 좋아져서 일찍 안 죽고 그렇게 몸이 야리야리하고 그런 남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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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들 입장에서도 좋아진 거라고요.
음, 음, 그러겠네.
옛날엔 죽었다고 그냥. 옛날에 남, 남자가 그냥 비리비리해.
음,
그러면 그냥 죽었죠 그냥. 전쟁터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요? 응? 어, 호랑이하고 어떻게 싸워요? 맘모스랑 어떻게 싸워? 어, 다른 종족하고 싸우면 총알받이죠 그냥.
음,
화살받이 총알받이였지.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남자들도 좀 더 잘 살 수 있는 시대가 된 거고, 기술의 발달로 여자들도 좀 더 잘 살게 된 거고, 이제야 비로소 이제 뭔가 육체적인 그런 걸 떠나서 어떤 관심사, 어떤 성격, 성향, 또 관, 관심사의 그런 부분을 갖고 남녀의 기준을 떠나서 역할 분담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뭐 남자 쪽이 나가서 일을 하고 여자, 여자가 집에 있을 수도 있고, 또 여자가 밖에 나가 일을 하고 남자가 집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 자체가 원활하게 case by case로 서로 간에 팀워크를 잘 맞춰서 역할 분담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죠.
음. 이제는 크게, 맞아요. 음, 맞아. 음, 음,
우리는 여러 차례 걸쳐서 역할을 바꿔봤잖아요.
네네.
주 양육자의 역할을 바꿔보고, 그러다 보니 이게 제가 남자여서가 아니라 관심사 때문에, 교육에 대한, 자녀 교육에 대한 관심사 때문에, 그리고 또 관심이 있었던 만큼 더 그만큼 많이 훈련된 부분이나 뭐 공부했던 부분이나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역할적으로 어 내가 내가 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다.
음,
또, 또 시점적으로 또 분야적으로 여러 가지 봤을 때 일적으로도 일 차적으로 기본적 생활비를 버는 영역은 오히려 당신이 하는 게 낫겠다.
음, 음,
우리는 그런 걸 전략적으로 고민을 해서 계속 여러 차례 시도를 거쳐서 이런 그림이 그려진 거잖아요. 처음부터 딱 나온 게 아니라.
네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일 차적인 거 당신이 하고 또 이 미래에 대한 거를 또 사업적인 연구를 하고 준비하는 거는 제가 아이들 돌보면서 제가 하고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하게 된 게 저는 이게 어떤 가정이든 너무 자연스럽게 그거 이런 흐름을 받아들여야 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우리가 지금 딱 그 과도기에 있는 시대인 거고 이제 각각의 가정들이 부부가 이런 고민도 잘 하시고 어, 원리 분석도 잘 하시고 현 시대에서의 가정은 어때야 되느냐, 원래 원래 인간은 이제 지금의 이런 기술이 발달된 시대에서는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앞으로 시, 지금 뭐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정도로 봤을 때 십 년 뒤에 사망할 나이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그쵸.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계속 뭐 특별히 특별한 일이 없, 없는 이상은 계속 우리도 살아서 이 사대, 사회의 하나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고 있을 텐데, 그렇다면 이후의 삶은, 이후의 사회는 어떻게 변해 갈 거냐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변해야 하냐는 거죠.
하면, 음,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가정에서부터 공부하고 노력하고 우리 아이들을 그 시대 흐름에 맞춰서 잘 가르쳐야 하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예, 지금 사회에서 남자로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어떤 혼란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나눴고요.
음, 음,
어, 근데 남자들이 또 갖게 되는 고통은 어떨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얘기를 나눠봤고요. 불쌍해요. 예, 진짜 지금 시대 남자들 불쌍해요.
네.
예. 저는 좀 집에서 그래도 아내가 저를 굉장히 불쌍하게 생각해줘서 되게 사랑받고 지내고 있는데, 좀 집집마다 남자들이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대인 거죠, 지금.
음, 그쵸. 불쌍하지. 음, 음. 난 불쌍해.
예. 예.
별로 이렇게 나가서 대우도 못 받고.
음. 뭔가 이렇게 예전, 예전의 프레임이 그대로 있었다면 그 프레임 안에 사, 살았을 텐데, 이 프레임이 지금 완전 어그러지고 지금 틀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뭘, 뭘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이제.
음, 맞아요. 어, 어떻게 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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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은, 가, 이렇게 나가서 비교, 비교하는 거는 뭐 사람마다 비교를 다 하면 안 되지만, 여자랑 남자랑 같은, 어, 어떤, 여, 여- 어떤 영역에서 뭐 이렇게 하는 일에 대한 뭐 그런, 그, 그니까, 어, 분야마다도 다른데 그 어떤 분야에서도 둘이 똑같이 잘해.
그러니까 영역마다 다르잖아요, 그게. 분야마다. 응.
근데 그러면 남자는 더 잘해야 되는 거야.
그죠.
약간 그런 시선들이 아직도 있어요. 바깥에 나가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저 사람도 똑같이 저 여자하고 똑같이 잘하는데 좀 더 더 잘해야 된다라는 어떤 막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안쓰럽, 안쓰러운 거지. 그래서 지금 밖에 나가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집에서도 좀 더 더 뭔가 막 잘하려는 어떤 이렇게 남자들의 그런, 음.
그러니까 뭔가 그냥 책임감, 남자로 태어났으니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 그냥 애로, 애로 그냥 이렇게 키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강압이 있죠. 그죠. 애로 안 키우면 개 됩니다.
안쓰러워서.
애 아니면 개라고 하니까. <laughs> 네, 이렇게 아이처럼 잘 해줘야지 안 그러면 개 돼요.
그렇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laughs> 좀 케어해줘야 돼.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도 재미는 없었네요.
네. 뭐 어떤 분들한테는 조금은 그래도 뭐 도움되라고 하는 방송이지 재밌으라고 하는 방송은 아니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아 진짜 그 남자, 남자의 이십 년 이런 걸로 해서 글을 써봐도 참 재밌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
음, 괜찮겠네요.
누군가 써주겠죠. 어, 제가 쓸 수 있는 깜냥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자기 이십 대부터 이렇게 지금 사십 대니까 이렇게 <laughs> 쓸 수 있지 않나?
아니, 근데 저, 저의 케이스는 너무, 저는 오히려 좀,
어, 남자의 그런 마초적인 그런 남자여야만 하나요?
그치, 그치. 아, 저는 좀 제멋대로 살아가지고 이, 이 시대의 흐름하고는 너무 다르게 제멋대로 살아서 조금 이제 보편적인 케이스하고 좀 다르지 않을까.
음, 음, 음. 누가 곧 쓰겠네요, 그럼.
네, 그런 걸 좀 쓰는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정리 잘 하시는 분들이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네, 써주세요.
써주세요. <laughs>